뭐 해볼까요? 나츠 찍었고, 사보, 나기사, 진모리. 좋다. 사보로, 사보로 정했다. 아, 바질 뺐네, 상대. 미안한데 그거 쓰레기야. 미안한데 그거 쓰레기다. 스캔. 자, 방세로 바꾸고요. 뚜뚜뚠뚠. 이거 좀, 어, 해보면 알아. 용의 발정. 트위도 카제스메. 데미지 백, 스턴 사 초. 일 피 안 걸리지. 아! 응. 학원. 그냥 에이스를 하시는데, 이- 예, 에이스 상위 버전이에요. 에이스보다 좋습니다. 스캔. 높은 파도가 끝없이 펼쳐진. 이거 약 일 년 전에 만든 맵입니다. 원피스. 얘, 소환하는 게 왜 이렇게 느려, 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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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프다. 어, 세다, 세다. 잠깐만. 너무, 너무 방심했나? 아, 이거 왜 계속 떠? 스크립트. 아, 짜증나게. 들었다. 뚠, 뚠, 뚠.
<clears throat> 아, 아, 갑자기 왜 움직여, 너? 어, 안 죽어? 안 죽나? 아, 나이스. 스킨. 이대로. 아이고, 아파라. 이거, 씨. 세네. 오. 불기둥! 이게 존나 세요.
この先通すわけにはいかない。
아니야, 내가 아까 상대가 가라라서 그런 거지. 난 사보잖아, 지금. 믿지 못할 한마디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아! 노래 바꾸라고? 알았어. 귀찮구만. 아, 이게 유튜브에 노래 걸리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잘못 틀다가 또 저작권 걸린다고. 그래서 애니 노래랑 막 그런 브금밖에 못 틀어. 난 발라드 틀고 싶은데 리얼 빡치거든. 진짜 영상 올리다 보면은 저작권 존나 걸려. 상상치도 못했던 곳에서 막 각시탈 브금 이런 것도 걸리고 개빡침. 그래서 영상 찍을 때는 틀 노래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그걸 줬다 쓴다라.
この先通すわ けにはいかない。
불기둥! 오, 개쎄. 뭐야 이거.
아, 아, 야, 아프다. 자, 용의 숨결 데미지 칠천. 데미지 칠천? 이십오 공치면 말인가? 말인가? 데미지가 이십육. 아! 감사합니다. 지금 영상 찍고 있어가지고 기다려. 무슨 홍수입니까, 님들? 아니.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좀. 님 하나 없이. 공 쓰러 갑시다. 데미지 만, 오, 좋아. 궁 데미지 일만. 먹어보자. 오, 아랑칼 개꿀. 시전 시간이 오 초래요. 아, 그러면, 아, 내가 토든 사와야지. 맞다. 까먹었다. 이 캐릭터 토든 필요하다. 궁 먹을 때. 맞다, 맞다. Do you 뚫리지 않겠지?
竜双剣。
리우소켄. 아이씨. 야, 근데 범위 개 넓은데? 그냥 근육으로 싸우면 되겠는데?
竜双剣。
어, 개꿀. 지리고. 오, 개꿀. 자, 상대 궁 먹나요? 박일표로 궁 어떻게 먹나 한번 보자. 밴드림 안녕하세요. 근데 시전 시간 존나 기네요. 에이스보다 기네. 일단 궁은 좋아요, 근데. You know. 어, 어. 잠깐만요.
자, 배신이 있네요, 아지랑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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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생각났다. 이거, 용의, 응, 그게 궁이야. <laughs> 내가 당해봐서 알거든. 개빡치지. 불기둥을 써주고.
通すわけにはいかない。
와, 이게 준궁. 이게 그냥 에이스 불기둥. 근데 사만원. 쌉싸기 계획이라 볼 수 있다. 하지마, yeah. 존나 세다. 에이스보다 훨 좋지, 당연히. 스캔. 차. 존나 세네. 저 고통은 잘 알지, 박일표 할 때. 화관? 피할 수 있는 줄 알았잖아. 응, 집사야. 트위더 거짓말. 들어오세요. 아, 근데 이거 포탑 거슬린다. 포탑 이거 없앴으면 좋겠다. 캐릭터가 잘 안 보이자, 안 보이잖아. 전용템이 없네요. 이게 만들다 만, 만 맵이라서 전용템이 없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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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잖아, 아니. 아프다. 전, 국 먹으러 가야지. 나올 수 있는 나워. 구백 번 계시네요. 추천 좀요.
竜双剣。
류소개. 개꿀! 와, 구분 마, 와, 칠만원? 오, 그래도, 오, 좀 많이 먹었는데. 박일표 치고 많이 먹었다. 한 삼, 이만, 이만 오천원? 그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축하합니다. 모여보세요. 중궁. 이제 중궁까지 쓸 차례.
通すわけにはいかない。
와, 이게 중궁 실화입니까? 와, 십이만원을 벌어줍니다, 바로. 스킬 두 개로 십이만원을 벌어주고요.
투돌 따위 그냥 쉽게 뚫지. 용의 손톱 컨트롤. 빵빵 빵빵하게. 정말 대단한 빵.
竜の鍵爪。
화권. 화술 쓰겠죠. 아니, 아, 나 알았는데 왜 터지냐고. 나 안 죽어. 아, 아씨. 스킬 다 쓰네. 빵빵하게. 미쳐볼까?
この先通すわけにはいかない。
고노사키 어쩌고저쩌고. 지지.